안녕하세요, 크림이에요. 제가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아까 영상 올렸잖아요. 근데 지금 구독자가 다섯 명인데 어, 그냥 지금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예고한 대로 이 액괴고요. 진짜 완벽합니다. 이렇게, 어? 어? 잠시만요. 어, 이렇게 일단 풍선도 되고요. 색, 어, 밭, 밖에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만들어 보러 갈까요? 통 담고 일단 첫 번째, 첫 번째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일단 통, 섞을 거, 목공풀, 핸드크림, 이거 아이, 아이클레이 우리물이 필요해요. 제가 아이클레이, 맞다, 아이클레이 찍은 거네. 일단 통에, 통에요. 어, 이 아이클레이 진짜 이게 지금 아이클레이 통이에요. 제가 지금 물을 넣어놨어요. 더 진하게 우리라고. 이거를 진짜 진하게 됐죠? 놔줄게요. 슈아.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게 사실은 제가 굳지 말라고 물 넣는 건데, 일단 어머, 죄송해요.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. 이거 제가 이거 초보라서. 일단 이게 아이클레이를 되게 진하게 우려주세요. 그 다음 아이고, 여기에 목공풀을 오분의 일 정도 짜줄게요. 이 정도 짜주시고요. 핸드크림도 오분의 일 정도 이렇게 다 어, 짜는데 섞어줄게요. 제가 좀 이렇게 높게 잡았죠? 좀 낮게 잡을까요? 이거 잘 보시나요? 이게 지금 이 산호를 하나 개 뺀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그냥 높은 걸로 할게요. 다시. 어, 거치다 하다가 이거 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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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 액체 괴물 넣어주세요. 꼭 진짜 액체 괴물은 안 넣으셔도 수제 액체 넣어도 돼요. 저는 색, 색깔 잘 넣으면 안 되니까 색깔 같은 걸 한 삼분의 일 정도, 이분의 일인가? 아, 이분의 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저어주세요. 이때 많이 흘려요. 이렇게 지금 많이 흘리는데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요. 잘 섞어주어야겠죠? 일단 닦을게요. 근데 이 통보다 이 통이 더 나을 것 같죠? 오늘 이 통에다가 다 옮겨 담아줄게요. 확실히 이 통이 더 큰 것 같네요. 일단 이거 제가 지금 조명이 하나 나가가지고 깜깜할 수도 있거든요. 네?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. 이때는 많이 되게 흘려요. 근데 잘 섞어주세요. 이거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그럼 이렇게 뭉치는데요. 여기에 소다를 그냥, 어머, 지금 정도는 이렇게 액체 괴물이 다 잘 안 섞일 수도 있어요. 그럼 이렇게 다 그때 되는데 여기에 소다를 한 꼬집 정도 저는 콕 찍어서, 아이고, 이거를 막대에다가, 덕후 막대에다가 콕 이 정도 섞어줄게요. 그 구독자 다섯 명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여기다가 좀 액계를 좀만 더 섞어줘야 돼요. 한, 한, 지금 엄마 목소리가 출연했어요. 아이고. 한, 오 분, 사분의 일 정도 이렇게 조여줍니다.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요. 이건 제 출처고요. 출처 꼭 밝혀주세요. 이렇게 지금 잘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그러면 이게 지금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콕, 소다 콕 더 찍어서 넣어주세요. 그러면 이게 약간 지금 뭉쳐요. 따라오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, 여기다 계속 섞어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액체 괴물을 조금만 더, <laughs> 좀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죠? 아까 성공 됐는데 진짜. <laughs> 어머, 반말 죄송합니다. 섞어줄게요. 좀 큰 통에다가 뭉개 담았어요. 이거 빨리 섞으면 이렇게 되는데요. 그러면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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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왕정. 지금 너무 많이 흘렸죠? 대처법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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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걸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조금 더. 이 뭉칠 때까지 액체, 액체 괴물 넣어주세요. 섞어 올게요. 이렇게 섞어줬는데요. 그러면 이렇게 다 완성이 되었어요. 출처는 저예요. 꼭 밝혀주세요. 알겠죠?
진짜 완전 제가 발명을 한 액괴입니다. 박수 좀 맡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 완성된 액괴랑 요 만든 액괴랑 섞어줄게요. 이거 진짜 완전 성공 잘 된 것 같아요. 근데 넣으면 이렇게 양도 많아질 뿐 더 힝, 완성 안 되는데 지금. 음, 진짜 밖에 시끄러운 거 죄송해요. 응, 지금 많이 했죠, 되게. 아이코! 아이코, 죄송해요. 그럼 이렇게 섞어줬는데요.